상품이 완전 고추면이 출시되었습니다. 가격은 5,500원이고요. 칼로리는 554칼로리입니다. 한번 열어서 보여드릴게요. 안에는 중화면이 하나 들어있고요. 소고기 고추 소스가 들어있네요. 소고기 고추 소스 들어있고 동결 건조 파 후레이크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매운 고추맛 향미유가 들어있습니다. 조리해서 한번 와볼게요. 네, 여러분, 이렇게 조리해가지고 왔어요. 이게 면이 중화면이라서 약간 살짝 씹는 식감도 좋을 것 같고 우동같이 이렇게 살짝 두껍네요. 두툼하고 매운 향이 올라와가지고 매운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잘 드실 것 같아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양도 꽤 많고요. 매워. 매운맛 특집이라서 그런지 정말 매운데요. 고추가 잔뜩 들어가 있어요. 청양고추 같아요. 그래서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잘 드실 것 같습니다. 한번 엄마의 시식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맛있죠? 매워요?
네. 맛있는데요? 오늘 맵다.
살짝 저희 매운 거 좋아하니까.
취향에 따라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되겠다. 와, 진짜 매운데요? 와.
아예 처음부터 소스가 그렇게 매워.
너무 매워. 너무 매워. 매운 거 못 드시는 분은 드시지 마세요.
물 마셔야 돼. 물 마셔야겠다. 네, 여러분, 오늘은 저희 앙팡모녀가 39회차 우승 상품인 완전 고추면 완추면을 먹어봤는데요. 너무 매워가지고 I want you 정말 매웠습니다. 화끈한 고추기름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정말 매웠었고 매운 것들을 못 드시는 분들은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